최근 원식형이 핸드폰을 떨어뜨려서 액정이 박살났는데요. 박살난 김에 벽에 못 박는 척 원식이형 핸드폰 못으로 박아버리겠습니다.
비트 주세요.
어?
뭐해?
아 이거 헐거워가지고 좀 다시 박으려고.
이따 박아.
좀 나가봐야 돼가지고 빨리. 형 나와서 좀 잘 좀 박혔는지 한번 봐줘.
아, 나 안 되지.
아, 아 그래도 좀 형이 좀 봐줘봐.
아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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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아, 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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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병신인가, 씨. 아, 그만 좀 해라. 그따 장난 뭐가 재밌냐. 그따 거 다 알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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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시끄러. 이씨.
왜 불어 안 와?
아, 내 주머니에 있어. 이씨.
꺼져. 아, 꺼져. 아, 아 어떻게 해야 그만두냐 그거는?
왜?
내가 확실하게 놀라줘?
응.
다시 해봐. 아, 아이, 이, 에, 아.
가차판이지롱.
재밌냐 그게?
아, 잘 안 먹히네.
어?
불꽃 어리굴젓 원식.
어?
저 남자가 내 사람이다.
어?
저 남자 내 애인이다.
어?
왜 말을 못하냐고!
어? 아! 아니 미친 새끼 이걸!
따라따라따.
<laughs> 아이씨. 아, 액정 바꾸면 되는데. 아이씨. 아. 혹시 이번엔 아이폰? 뭔데 이번엔? 과연? 과연? 뭐야? 누가요? 아, 아! 다현아! 새거 샀지? 다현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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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치지 말고.
응, 아니야.
따라따라따. 화났어? 따라따라따.
이거 뭐야? 에이 오십삼? 아, 보급제잖아 이거는.
보급형. 보급제가 아니라 형 전거보다 좋은 거야.
에스 이십이 자급제 요거 칠십구만 천 요거 살라, 요거 사면 좋을 것 같은데. 이거 얼마짜리야?
와우.
아, 좀 싼데? 그래, 잘 쓸게. 다음에 일부러 바꾸고 싶을 때 액정 또 부서뜨려야지.
어, 어, 소름 돋았어. 어, 어, 소름 돋았어.